초기 환자일수록 빨리 하면은 정말 완치가 가능해요. 내가 인슐린 펌프 했던 것이 가장 잘한 것 중에 탁월한 선택이었다. 내가 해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남한테 전달해주는 것도 그 큰 봉사라고 생각하거든요.
전라북도 고창군. 이곳에서 당뇨 극복의 주인공 최순옥 씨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여러 가지 사업 운영과 함께 다양한 사회봉사활동에도 적극적이라 이 지역에선 최순옥 씨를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라고 하네요. 그런 그녀가 근래 또 다른 일에 두 팔을 걷어붙였다고 하는데요.
내가 직접 체험해서 내가 직접 내가 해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남한테 전달해주는 것도 그 큰 봉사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하고 않고는 그 사람 문제인데 그 사람들이 안 했을 때 내 마음 너무 아프더라고요. 또 어떤 분은 이런 생각도 하더라고. 말기도 아닌데 무슨 벌써 해. 이건 말기 하는 거 아니에요. 초기 환자일수록 빨리 하면은 정말 완치가 가능해요. 꾸준히 먹고 운동하고 음식 골고루 잘 먹고 하면은 다시 살아나신 분도 겁나게 봤어요. 췌장기 뛴 사람도 많이 봤어요. 이 시간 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나를 통해서 나도 애들도 둘이나 결혼도 시켜야 되고 하는데 내 얼굴 알려지면 또 그것도 그러잖아요. 근데 그러는데 숨기고 싶고 나의 단점을 보고 알리고 싶은 사람 어디가 있겠어요. 저도 고창군에서는 그래도 저 모르는 사람 없는데, 그런데 나를 통해서라도 어느 한 사람 정말 건강을 찾고 행복을 찾고 삶의 의미를 찾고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큰 생각으로 이게 봉사하는 거예요. 봉사.
그녀가 당뇨 치료법으로 인슐린 펌프를 적극 추천하는 이유는 지난 5년간 최순옥 씨가 몸소 체험한 효과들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변화가 있었던 것은 바로 식사 시간. 한상 가득 차려놓고 밥숟가락 들기 전에 꼭 거쳐야 할 과정이 있다는데요.
인슐린 펌프예요. 내 거 췌장. 내 췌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입을 해야죠. 밥을 먹기 전이니까. 이것만 누르면 돼요. 내하고 맞는 수치를 맞춰서 이렇게 넣으면 돼요. 내가 사실 옛날에는 밥을 먹어도 밥 먹는 것 자체가 무서웠어요. 이게 제대로 소화가 안 되고 하니까 먹고 나서 힘드니까 우리처럼 이렇게 흰 쌀밥을 먹는다든가 그런 거 상상도 못했죠.
당뇨 발병 후 3년간 당뇨약을 먹어도 당뇨가 좋아지기는커녕 나날이 악화되는 건강에 잇몸까지 부어 맘 편히 먹을 수조차 없었던 최순옥 씨.
우연히 인슐린 펌프를 알게 된 후 터닝 포인트를 맞이했습니다.
저는 사실 이거 하고 나서 잇몸이 너무 좋아졌어요.
음,
잇몸도 좋아지고 피부가 사람들이 보고 놀래요.
음,
피부가 너무 좋아졌어. 피부가 탄력이 있고 뽀송뽀송해졌어요. 피부 색깔도 나고.
음,
그전에는 누렇게 누렇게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생겼었는데.
음.
우리 교수님이, 최수봉 교수님이 엄청 머리 아프게 연구한 거예요. 우리는 정말 고맙게 생각해야 돼. 감사해야 돼요. 정말.
밥 더 드시게요?
너무 맛있다.
따로 당뇨약을 먹거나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하는 불편함 없이 최순옥 씨는 마음껏 먹고 즐기는 행복한 일상을 되찾았습니다. 종일 바쁜 일상을 보내던 최순옥 씨. 이번엔 또 어딜 가시나요?
한 30분 정도 이제 많이 하면 1시간 하면 더 좋은데 한 30분만 식사 후에 걸어줘도 좋더라고요.
음, 음,
옛날에는 남을 위해서 살았는데 지금 나를 위해서 좀 시간 많이 투자하려고.
내 몸이 건강해야 가족들도 편안해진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순옥 씨는 인슐린 펌프 치료로 건강을 되찾은 이후 자신을 아끼는 방법에 대해 배웠다고 합니다.
엄청 많이 줄었어요. 옛날에 비하면. 옛날에 뭐 20 몇 단이 넘었는데 지금 7단이 8단이밖에 안 나오니까 조금만 내가 내 몸에 관심을 갖고 다른 데 일하는 데 좀 줄이고 다른 데 관심 없는 데 줄이고 하면은 더 훨씬 3, 4단위로 줄이고 나중에는 결국 떨어진 사람도 많이 있어요.
음.
같은 동기들도.
사실 당뇨병을 앓고 있는 이들에게는 당뇨뿐만이 아니라 당뇨 합병증과 그로 인한 스트레스가 더욱 크다고 하는데요. 사용이 편리하고 부작용도 거의 없는 인슐린 펌프 치료 덕분에 최순옥 씨는 달라진 발걸음만큼이나 마음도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우리 당 환우들은 항상 교수님한테 우리가 직접 가서 표현을 하지 못하고 그러지만 항상 감사한 마음 잊지 않고 살죠. 우리는 평생 은인이다, 생명의 은인이다 생각하고 있어요.
나의 건강을 위해, 가족의 행복을 위해 인슐린 펌프 치료를 망설이지 말라고 신신당부하는 최순옥 씨. 앞으로도 지금처럼 건강하시길 바랄게요.